한가운데, 무엇하는 중에 있다, 한창 때, 중앙.
Rough.
거친, 힘든, 대강의.
Slope.
경사, 스키장.
Steep.
가파른, 급격한, 경사, 극단적인.
Upper.
위에, 상류에, 상위에.
Deeply.
깊이, 몹시, 정말, 깊숙이, 심도 있게.
Inside.
내부, 안쪽, 무엇 안에.
Margin.
차이, 수익, 가장자리, 보증금.
Nearby.
근처에, 인근에, 가까운, 주변에, 이웃에.
Upward.
올라가는, 위쪽으로, 증가하는.
Within.
무엇 안에, 무엇 이내에, 내부에, 마음속에, 무엇의 속에.
Beneath.
아래에, 밑에, 지하에, 가치가 없는, 무엇의 이면에.
Breadth.
폭, 범위, 효과.
Central.
중앙에, 중앙에, 중심에, 중추신경에, 본부.
Closely.
긴밀히, 면밀하게, 가까이, 더, 유심히.
Descend.
내려오다, 기원하다, 하강하다, 빠지다, 습격하다.
Descent.
혈통, 하강, 강하, 유래, 급침입.
Distant.
먼, 원격에, 거리를 두는, 냉담한, 서먹서먹한.
Far away.
먼.
Farther.
더 멀리, 더 나아가서, 더욱 그 이상의.
Halfway.
절반에, 중간에, 타협, 중도에, 그럴싸한.
Incline.
생각, 기울다, 경향이 있다, 무엇하고 싶어지다, 유혹.
Shallow.
얕은, 얄팍한, 피상적인, 천박한, 깊이가 없는.
Backward.
뒤로, 뒤떨어진, 과거, 거꾸로, 소극적인.
Directly.
직접적으로, 곧바로, 곧장, 똑바로, 일직선으로.
Entrance.
입구, 들어가기, 입학, 현관.
External.
외부에, 대외적인, 외관에.
Interior.
실내, 내부, 내장, 내무부.
Internal.
내부에, 국내에, 내장, 내재, 체내에.
Opposite.
정반대에, 상대, 상반되는, 맞은편에, 서로 마주하는.
Parallel.
평행, 유사, 비교, 비슷한.
Spacious.
넓은, 널찍한, 공간이 넓은.
Somewhere.
어딘가에, 어떤 곳, 대략, 언젠가.
Labor.
노동, 근로, 노력, 진통, 출산.
Bid.
입찰, 유치, 시도, 작별을 고하다, 출마.
Lot.
많은, 매우, 훨씬, 큰, 부지.
Item.
물품, 품목, 아이템, 사항, 재료.
Lack.
부족, 무엇이 없다, 결핍, 부재, 상실.
Omit.
누락하다, 제외하다, 생략하다, 무엇이 없는, 빠지다.
Risk.
위험, 위기, 모험하다, 우려.
Sake.
위함, 이익.
Sort.
분류하다, 정렬하다, 종류, 어떤, 방식.
Cigar.
시가, 담배.
Owing.
무엇에서, 무엇 덕택에, 무엇 때문에, 빚지고 있는.
Owner.
주인, 소유자.
Share.
공유하다, 나누다, 점유하다, 주식, 지분.
Spent.
보냈다, 지출했다, 낭비된, 다 써버린.
Trade.
무역, 거래, 통상, 직업, 투자.
Trend.
경향, 추세, 트렌드, 유행, 현상.
Afford.
여유가 있다, 할 수 있다.
Attain.
달성하다, 이루다, 얻다, 이룩, 확보.
Budget.
예산안, 예산, 재정.
Choice.
선택, 결정, 선정, 종류.
Costly.
값이 비싼, 사치스러운, 값비싼.
Damage.
손상, 피해, 손해, 배상금, 해치다.
Enable.
가능하게 하다, 할 수 있게 하다.
Estate.
재산, 소유권, 사유지, 계급.
Exceed.
넘어서다, 초과하다, 능가하다.
Excess.
과잉, 초과, 지나침, 여분, 무절제.
Export.
수출, 수출액, 수출품.
Famine.
기근, 기아, 굶주림.
Fulfill.
이루다, 이행하다, 충족시키다, 채우다, 완수하다.
Gamble.
도박하다, 모험하다, 무엇을 걸다.
Growth.
성장, 증가, 상승, 자람, 증대.
Living.
살아있는, 생활에, 생계, 생존하는, 존재하는.
Luxury.
고급의, 명품, 사치스러운, 호화로운.
Manage.
관리하다, 운영하다, 어떻게든 무엇하다, 다루다, 잘 해내다.
Market.
시장, 상가.
Profit.
이익, 수익, 이윤, 순익, 수입.
Render.
되게 하다, 표현하다, 제공하다.
Reward.
보상, 대가, 상, 상을 주다, 상금.
Thrift.
절약, 검소, 검야.
Useful.
유용한, 쓸모있는, 유익한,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Vanity.
허영심, 화장대.
Worthy.
가치 있는, 해볼 만한, 훌륭한, 자격 있는.
Average.
평균, 보통의.
Bargain.
흥정하다, 매매 계약, 헐값, 싼 물건.
Benefit.
이익, 혜택, 도움이 되다.
Consist.
이루어지다, 구성되다.
Consume.
소비하다, 먹어치우다, 시간이 걸리다, 무엇을 낭비하다, 사로잡히다.
Contain.
들어있다, 포함하다, 함유하다, 담다, 담고 있다.
Counter.
대응, 반대의, 대책, 카운터, 역행.
Develop.
개발하다, 발전하다, 만들다, 키우다, 성장하다.
Discard.
버리다, 폐기, 포기, 가치 없는, 처리.
Dismiss.
일축하다, 무시하다, 해고하다, 기각하다, 각하하다.
Economy.
경제, 경기.
Enhance.
향상하다, 강화하다, 증진, 높이다, 개선시키다.
Fortune.
재산, 행운, 운, 부.
Furnish.
제공하다, 갖추다, 붙박이, furnish.
Inherit.
물려받다, 유전되다, 이어받다, 상속하다.
Lottery.
복권, 추첨, 로또.
Makeup.
화장, 구성.
Possess.
보유하다, 가지다, 소유하다, 소지하다, 홀리다.
Poverty.
빈곤, 가난.
Product.
제품, 상품, 생산물, 물건, 결과물.
Promote.
홍보하다, 증진하다, 촉진하다, 활성화시키다, 장려하다.
Propose.
제안하다, 제시하다, 제의하다, 청혼하다, 신청하다.
Prosper.
번영하다, 발전하다, 성공하다.
Provide.
제공하다, 공급하다, 지급하다, 준비하다, 고려하다.
Sponsor.
후원자, 후원하다.
Succeed.
성공하다, 뒤를 잇다, 후임이 되다, 계속되다, 대신하다.
Wealthy.
부유한, 부자인.
Abundant.
풍부한, 많은, 과잉.
Commerce.
상업, 무역.
Cosmetic.
화장용에, 성형에, 미용에, 거칠애에.
Customer.
고객, 소비자, 단골.
Diminish.
낮아지다, 줄어들다, 감소하다, 사라지다, 완화되다.
Economic.
경제에, 경기에.
Estimate.
추정하다, 예상하다, 평가하다, 계산하다, 전망하다.
Heritage.
유산, 혈통, 전통, 문화유산.
Maintain.
유지하다, 계속하다, 주장하다, 관리하다, 지속하다.
Monopoly.
독점, 전매, 독주.
Property.
특성, 재산, 부동산, 소유, 토지.
Purchase.
구매하다, 구입하다, 매수하다, 사다, 인수하다.
Resource.
자원, 부, 자료, 자산, 공급원.
Shortage.
무언난, 부족, 결핍.
Advertise.
광고하다, 홍보하다, 선전하다, 알리다.
Allowance.
용돈, 수당, 비용, 허용, 할당량.
Belonging.
소유물, 소지품, 속성.
Cigarette.
담배, 궐련.
Commodity.
상품, 원자재, 생필품.
Economics.
경제, 경제학.
Effective.
효과적인, 효율적인, 효력 있는, 유효한, 유능한.
Efficient.
효율적인, 효과적, 능률적인, 유능한.
Luxurious.
호화로운, 고급의, 사치스러운, 럭셔리한.
Priceless.
대단히 귀중한, 값을 매길 수 없는.
Signature.
서명, 특징, 사인.
Wholesale.
도매, 대대적인, 대량의.
Accumulate.
축적하다, 누적하다, 모으다, 늘다.
Advertiser.
광고자, 광고인, 광고주.
Commercial.
상업용의, 상업적인, 광고, 민간의, 통상의.
Compensate.